칸이 없었죠? 그냥 가사인데, 원래 이것도 그냥 가사인데 이거는 이렇게 박자 장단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칸에 정, 여기 정간보라 형식인데 이렇게 넣었어요. 열, 중중머리는 열두 박입니다. 그러니까는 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해서 열두 박이에요. 어머니들 장단을 가르치면 제가 뭐랬어요? 장단 맞춘다고 노래를 못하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흘러가게 놔두시고 그냥 보실 때 악보를 보실 때 한 칸이 한 박자니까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두 박자시고 이런 식이에요. 어, 아시겠죠? 보시는 거. 자, 그러면 어, 한 번 더 해보고, 자, 이 처음부터 할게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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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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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시작. 둥글둥글 수박 북공개 때 때리고 북공개 때 때리고 강릉대청을 부어 강릉대청을 부어 신랑 말라버리고 신랑 말라버리고 붉은 점 묵복도 붉은 점 묵복도 강간수로 먹으려느냐, 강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자, 자, 이거 아니로부터 쭉 할게요. 도련님, 오늘부터 즐거운 날, 오늘같이 즐거운 날 어찌 사오 말씀만 하시나이까. 그럼 업고도 놀고 정담도 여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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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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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이 내 사랑이로다. 아메돈 내 사랑아, 아마돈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때때리고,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때때리고, 강릉대청을 다르르르르르르 부어, 강릉대청을 다르르르르르 부어, 신랑 발라버리고 신랑 발라버리고, 붉은 점 흠뻑 붉은 점 흠뻑 강간 수로 먹으려느냐? 강간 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당동지지루지허니, 당동지지루지허니, 외가지당 참에 먹으려느냐? 외가지당 참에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아메돈 내 사랑아, 아마돈 내 사랑아, 꽃도를 주랴 앵도를 주랴 규불병, 꽃도를 주랴 앵도를 주랴 규불병, 사탕의 탕을 주랴 규불병, 사탕의 탕을 주랴. 아마돈 내 사랑, 아마돈 내 사랑, 지금 털털게 살고, 지금 털털게 살고, 작은 이도령 서는 디 먹으려느냐? 작은 이도령 서는 디 먹으려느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쉬고요. 빵긋 웃어라 옛속을 보자. 빵긋 웃어라 옛속을 보자. 아무도 내 사랑아, 아마도 내 사랑아. 아마도 여기 한 세 번 나와요. 똑같은 거.